아, 자두는 우리 김천의 대표적인 과일입니다. 아, 전국 생산량의 한 이십 퍼센트를 우리 김천이 생산하고 있습니다. 절대적인 그런 생산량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소득도, 자두 소득도 제일 많습니다. 그만큼 우리 농촌 경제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우리 경제가 정말 봄처럼 활활 피어나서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가 잘 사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김천이 중심이 되어서 그걸 이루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
또 막걸리도 한잔 하시고 또 여기에 많은 볼거리들, 즐길거리들이 상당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웃과 함께 따뜻한 정, 행복한 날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하나, 둘, 셋! 네, 감사합니다.
해피!